안녕하세요, 시우입니다. 2월 1일 팰월드가 많은 오류를 수정한 패치 노트를 공개했는데요. 어떤 것들을 패치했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주요 수정사항입니다. 특정 조건에서 게임이 충돌하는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안정화가 좀 강화된 것 같죠. 다른 플레이어의 팰 HP가 30% 이하인 경우 팰스피어를 사용하여 포획할 수 있었던 문제를 수정. 그리고 돌격 공격으로 인한 적군이 벽에 갇히는 문제를 수정. 가끔 이제 돌격 공격을 하면은 애들이 벽에 갇히는 문제가 있었는데 그걸 수정했네요. 그리고 길드의 총 포획 팰 수가 7,000마리 이상에 도달할 경우 게임이 충돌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걸 수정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키 구성입니다. 키보드 키 구성에 마우스 측면 키 그리고 숫자 키가 추가적으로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어 문제, 전용 서버 및 협동 플레이어가 두 번 피해 입는 문제를 수정했고요. 중량 제한을 초과한 경우에도 매우 낮은 속도로 이동할 수 있도록 사양이 변경. 그 중량이 초과되면은 아예 그 자리에 멈춰버렸지만 이제는 아주 이제 속도가 낮긴 하지만 이동할 수 있다. 그리고 플레이어가 팔에게서 내릴 때 더 이상 벽을 통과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제 팔을 탑승하고 내릴 때 벽에 끼고 그리고 땅을 뚫는 현상이 있었는데 그걸 수정했다고 합니다. 크룰리스 상으로 강화된 포획력이 기억 초기화 물약으로 초기화되는 문제를 수정. 네, 이거는 이제 그 status 초기화 물약을 먹으면 크룰리스 상이 초기화되는 문제가 있었는데 그걸 수정했고요. 방어구가 잘못된 슬롯에 장착될 수 있는 문제를 수정. 이거는 이제 장신구창에 방어구를 낄 수 있었던 이제 오류가 있었는데 그걸 수정했다고 합니다. 탑승 시 쉽게 볼 수 있도록 여러 팔의 카메라 위치를 조정. 사육 기본 이슈. 사육장에 수동으로 배정된 친구가 배고프지 않고 수동 배정이 해제되지 않도록 사양을 변경. 이건 굉장히 좋은 패치죠. 예, 더 이상 이제 사육장, 배합목장에 배치된 애들이 배고파하지 않고 그리고 배정이 자동으로 풀리지 않아가지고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아도 계속해서 배합을 할 수 있다. 굉장히 좋은 패치입니다. 사고 방지를 위해 팔을 들어 올리는 키를 F에서 V로 변경되었고요. 목조 건물의 불이 퍼진 속도와 범위를 줄였고요. 특정 상황에서 수동 작업 할당을 전혀 할 수 없었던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팔을 이제 집어서 던지면 이제 작업대 같은데 배정을 할 수 있었는데 그때 배정이 안 되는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거를 좀 수정했다고 하는 것 같네요. 레벨이 매우 높은 헤로롱이 습격 시 출몰하는 문제를 수정했고요. 팔이 거점에서 막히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몇 가지 조치를 추가했다고 합니다. 이제 가끔 팔이 뭐 지붕으로 올라가 있거나 뭐 벽을 나가 있거나 뭐 이런 경우가 있었잖아요. 그런 것들 좀 수정한 것 같네요.
그리고 팰이 아이템 운반하는 동안 끼어서 그 자리에 떨어뜨리는 문제를 해결. 아, 이거 굉장히 불편한 문제였죠. 이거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거점의 친구들이 이미 베어진 나무를 계속해서 베는 문제를 수정했고요. 설명할 수 없는 낙하 피해로 인해 기지에 있던 동료들이 사망 직전에 있었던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이거 이제 고지대에 집을 지으신 분들은 팰들이 가끔 떨어져가지고 빈사 상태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굴러 떨어져서. 그래서 그런 문제를 수정했다라고 하네요. 일부 조건에서 기지 친구가 떠다니는 문제를 수정했다. 그리고 2층 이상 농장을 건설할 경우 동료가 아래층으로 이동할 수 없었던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잘못된 내용을 수정했고 다른 플레이어의 친구를 속이거나 빼앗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가 추가되었다. 이거는 멀티에 관련된 내용인 것 같고요. UI키 가이드 추가 등을 기타 여러가지 사소한 수정을 진행이 되었다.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개발해 나갈 것이다. 이렇게 오늘 패치 노트가 끝이고요. 많은 것들을 패치해줬고 진짜 불편했던 것들을 좀 위주로 패치를 해주는 노트인 것 같으네요. 더욱더 재밌게 팰월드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질펠하시고 득펠하시고 좋은 팰월드 하십시오.